동구 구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일 단계 사업은 실패작이다. 이 혜택을 원도심이 같이 상생을 해야 되는데 그 남는 수익을 해수부가 다 국가로 귀속을 시켜버려요.
그렇죠.
십 원도 우리 동구에 투자를 하는 것이 없이.
삼면이 바다로 부산이 끼어 있는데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부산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은 다 해수부가 지고 있고 그 오십삼 사 국방부도 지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뭘 하려 하려 그래도 부산시도 손을 못 대는 거예요.
김진홍 구청장의 장점이라고 하나 이야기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겁이 없는 행정가다.
음. 음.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일오이이 일칠팔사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혹시 동구에 복지관이 만들어졌어.
예. 예.
그럼 프로그램 뭐 어떤 게 만들면 좋겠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르신들이라고 해가지고 막 트로트 좋아하고 뭐 이런 것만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즘 어르신들 그렇지 않습니다.
어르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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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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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laughs>
예.
젊은 층들의 컨텐츠도
맞아요. 그럼요.
음.
예.
음.
좋아하시고 뭐 때로는 힙합도 할 수 있는 거, 때로는 이제 연극이나 뮤지컬 부분에서도 할 수 있는
어.
음,
부분이고.
사실은 동구처럼 모든 그 인프라가 있는 지역가
<laughs> 예.
음.
별로 없어요.
맞습니다.
사실은 그 문화의 광장, 그리고 정치의 광장, 부산역 광장이 있죠.
예.
그리고 글로벌 야시장을 할 수 있는 차이나타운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아직 그걸 계속 죽여놓은 거예요, 사실은.
예, 예.
맞습니다.
그 글로벌 야시장을 가지고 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 다 그냥 일반 시장이지.
음.
맞습니다.
근데 글로벌 야시장을 가지고 있는 그걸 활성화시키면 굳이 노인 일자리 복지가 아니라도 알아서 오셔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게 주가 돼서 주체가 되고 또 얼마나 뿌듯하시겠어요.
지금 어, 크게 보면 북항 재개발과 이공삼공 엑스포가 같이 맞물려가 있는데요.
그렇죠. 크지.
북항 재개발이 일 단계, 이 단계 사업이 있습니다.
예.
일 단계 사업은 지금 저 기반 조성 사업, 토지를 이래 다지 가지고 건물을 올릴 수 있는 기반 사업은 완성이 됐는데 이미 건물이 지금 현재 일부 올라오고 있는 것 중에서 생활형 숙박시설로 인해서 지 세븐이라고 이게 우리 동구로 봐서는 조망권을 다 훼손을 시켜버립니다.
어, 그렇죠.
그 천혜의 북항의 조망권을 다 훼손을 시키는 이 고층 건물이 올라옴으로 해서 또 거기에 따르는 일부 재개발 아파트들이 바다를 가로막는 이런 조망권 훼손 문제로 인해서 동구 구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일 단계 사업은 실패작이다.
북한. 어.
이 북항 재개발이 성공은 했지만 이 혜택을 원도심이 같이 상생을 해야 되는데 그 땅을 매립을 해서 그 땅을 처분을 해가지고 그 남는 수익을 해수부가 다 국가로
음.
그렇죠.
귀속을 시켜버렸어요. 십 원도 우리 동구에 투자를 하는 것이 없이 이 조망권만 훼손을 시켰기 때문에 우리 동구 구민들로 봐서는 상당한 실망감을 많이 느끼고 부산시에도 그런 거를 지-, 질타를 또 많이 했고요.
어. 예.
그래서 이 북항 이 단계 사업 이공삼공 엑스포가 열리는 이 이 단계 사업에서는 해수부를 포함한 부산시라든가 엘에이치라든가 컨소시엄으로 같이 참석을 합니다. 부산시가 직접 참여해서 그림을 그리는 계획이 되면은 약간 바다를 매립해서 땅을 매각을 해서 남는 돈을 원도심에다 투자를 하도록 돼요. 그래서 원도심 우리 동구에 조망권이 훼손된 것 중에서 지금 조망권이 확보된 지역은 최대한도로 그걸 보존하기 위해서 통경축이라 이러죠.
음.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 가면 산에서 이렇게 보면 바다까지 쫙 뚫힌 이런 조망이 확보되는
그렇죠.
음.
이런 통경축을 만들어야 된다고 제가 부산시 의회에 있을 때 벌써부터 주장을 했고, 그 통경축의 일환으로 지역적으로 수정축, 초량축, 자천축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하면은 북항 재개발에서 바다를 매립해서 땅을 매각을 하면 남게 되는 이익금을 이 통경축을 확보하는 돈을 거기다 투입을 해서 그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우리 동구에다가 다시 그 돌려주는 겁니다.
예. 투자할 수 있고.
이거는 또 우리가 한 번쯤 짚고 가야 되는데 이 국토부 마피아와 똑같아요.
음.
국토부 마피아가 가덕신공항이 들어서면 인천공항이 망할까봐 계속 못하게 하는 것처럼 삼면이 바다로 부산이 끼어 있는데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부산이 없어요.
예, 그렇죠. 예.
거의 대부분은 다 해수부가 지고 있고 또 심지어 또 누가 지고 있냐면 그 오십삼 사 국방부도 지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뭘 하라 하려 그래도 그리고 이제 그 알짜배기 그런 사업권들은 다 해수부, 국토부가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부산시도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또 상위법 자체가 또 어중간하게 돼 있고 그럼 결국은 그걸 누가 해야 되냐면 사실은 국회의원들이나 지역에 힘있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그나마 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그거에 대해서 대놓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예.
내가 이공삼공 하긴 하는데 도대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가덕신공항 또 시행권을 우리한테 내놔라.
음.
자꾸 국토부 너네도 이제 손 빼고 우리 시행권을 우리 부산시가 가져갈게 뭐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북항도 지금 이, 삼 개발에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안 되는구나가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김진홍 구청장의 장점이라고 하나 이야기한다면은 아무래도 좀 겁이 없는 행정가다.
음. 음. 음.
<laughs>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예. 근데 제가 한 가지 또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고인범 선생님께서 뭐 동의를 해주시고 이런다면은 초량천 지금 생태하천을 현재로서는 많이 부족한데 조형물도 철거하고 다시 거기에 인프라를 잡아 이어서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그 중심에서 오늘처럼 이런 토크쇼를 시민들이 보는 거기서 한번 이래 했으면 좋겠다.
한다. 예, 예, 예. 음. 예. 그래, 하신다고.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렇지. 예. 아, 그렇습니다.
이제 이제는 밖에서 해야죠.
평가를, 평가를 한번 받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야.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는데요. 동구 김진홍 청장님 처음 뵀을 때 워낙 이래 아우라도 좋으신다고 했는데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동구를 만드는데 아, 이분이 사 년이면 뭔가를 이룰 수 있겠다는 생각을 들어서 내가 사는 동네는 아니지만 정말 뿌듯합니다. 저희들 쎈tv 우리 김진홍 청장님과의 만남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쎈티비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함께합니다.